그 신선한 fresh를 전수해 주실 분을 바로 모셔봤습니다. 저희의 자리를 뺏겠다는 선전포고인지.
아, 뺏겠다는 건 아니고 약간 막내 아들로 이렇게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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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laughs>
아,
어, 어 잠깐만, 나 하나 어디 갔지?
아, 어떡해, 너무 좋아, 어떡해.
아, 나 니.
아. 안녕하세요, 델님들. 저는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의 웅디.
저는 쭌디입니다요.
안녕.
아, 아, 웅디 벌써 우리 십이월에 반이나 지났어요. 이제 멜론 스테이션을 두 번만 더 들으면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와, 핵소오름.
그러니까요. 아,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도 다음 주면 이십 회래요.
야, 아니 솔직히 이십 회 정도가 됐으면 이제 아기 디제이를 벗어나.
와.
코를 긁는 디제이네.
아, 지금 아 그게 아니라 지금 갑자기 감정이 좀 복, 네, 북차올라서 아, 저희가 이제 아기 디제이를 벗어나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쯤 되니까 뭔가 조금 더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네요.
아, 아, 어.
예.
저희가 이제 저희끼리도 리딩도 하고 촬영 준비도 하고 진행하는 저희만의 또 루틴이 생겼잖아요. 근데 익숙해지는 건 좋지만 뭔가 신선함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왜요?
바로 그겁니다. 지금까지 잘해왔지만 여기서 더 잘해야 저희가 이 멜론스테이션 카카오 페이지 유튜브 바닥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오늘은 저희에게 그 신선한 fresh를 전수해 주실 분을 바로 모셔봤습니다.
장준응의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 열여섯 번째 게스트 미래소년 손동표 씨를 소개합니다.
동표씨 들어와주세요.
아, 아,
아, 동표씨 인사 먼저 우리 델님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갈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소년의 재랑둥이 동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야, 최고 최고.
사실 우리 동표 씨가 저희 웅디 쭌디에게 긴장감을 주러 오셨다고 하는데 그 긴장감 얼마나 주실 수 있는지 한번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해보죠.
네.
그럼 바로 저희 시그니처 인사법으로 한번 잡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준비됐죠? 자, 그럼 웅디부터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델님들. 저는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의 웅디입니다.
Go 웅디!
웅디!
Go 웅디!
고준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쭌디입니다. Go 쭌디!
고준디!
Go 쭌디!
고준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소년의 동표입니다.
Go 동표!
고동표!
Go 동표!
고동표! 와우! 대박이에요, 진짜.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혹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림이세요?
아! 맞습니다. 선배님!
아, 안녕하세요, 후배님. 아! 아니, 그러면 혹시
어.
네.
졸업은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 제가 한 학년 이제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이제 졸업반이에요.
아.
수능은 봤어요? 수능은?
네, 얼마 전에 수능 보고 왔습니다.
어.
오, 수능 봤어요.
저희도 기사 사진을 본 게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요? 와!
네.
아,
어!
너무 귀여워!
예. 또 이렇게 이쁘게 아주 떡볶이 코트를 입고 수능을 보러 가셨는데 그거 아세요?
아, 맞습니다.
이 떡코 입고 수능 보는 아이돌이 바로 케이팝 겨울 명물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혹시 이거를 알고 좀 떡코를 노리신 건가요?
아, 어느 정도 그게 있어요. 왜냐면은 <laughs> 저희 이제 나우분들이 수능은 무조건 떡볶이야.
아! 아유.
알지, 동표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로?
예.
그래가지고 제가 떡볶이 코트를 챙겨 입고 갔는데 너무 이제 좋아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가 굉장히 또 귀여운 포인트를 찾았는데 바로 미래소년 멤버분들이 우리 동표 씨 수능 보러 갈 때 직접 도시락 싸주셨다고.
네. 아, 맞아요. 네.
오.
네.
아니, 이 완벽한 도시락에 불만이 딱 하나 있었다고 들었어요.
아, 네.
멤, 멤버분들이 냅다 뿡뿡이 수저통을 챙겨주셨다고.
아, 그
아니 원래 이게 숙소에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대체 누가 뭐 쓰던 거예요? 아니면 멤버들가?
직원분이 이제 제 멤버들이 도시락 쌀 때 이제 뽀로로랑 이제 뿡뿡이 이제
네.
어.
두 개의 수저를 들고 왔는데, 아, 뿡뿡이가 조금 더 부끄러울 것 같다 해가지고
아.
아.
뿡뿡이를 멤버들이 골랐대요.
<laughs> 아.
너무 약간 샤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근데 뿡뿡이를 본 적이 있어요?
어, 저 뿡뿡이 되게 좋아했어요, 옛날에.
아, 네.
아, 진짜.
경기대장 뿡뿡이.
짜잔 형이랑 같이 다니고, 그쵸?
그럼요. 뿡뿡 짜짠 뿡뿡 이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우.
대박.
왜요? 저희 아저씨, 저희 아저씨들이라서 모를 줄 알았어요?
어떡해. 어떡해.
모를 줄 알았죠?
<laughs> 모를 줄 알았나봐. 우리 아저씨들이라서.
우리도 이 정도는 알지롱. 그리고 또 우리 동표 씨가 보니까 굉장히 또 ambition 보이더라고요.
아하, 나 진짜.
어.
여기 보시면은 카카오의 아들이 되겠다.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죄송한데 그 아들 지금 저희가
네. 아.
나, 저, 저.
깨우려 하고 있는데,
예.
아, 그래요?
네, 뭐 저희의 자리를 뺏겠다는 선전포고인지.
아, 뺏겠다는 건 아니고 약간 막내 아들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아.
아, 귀여워!
<laughs> 네, 제가 들어가면 어떨까?
이래서 오늘 동표 씨를 모신 거예요.
어.
지금 박힌돌 빠지기 전에 이 신박하고 야물딱진 스킬을 저희도 한번 배워보고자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스킬, 동표 씨의 이 자기 피알, 자기 피알 영상인데, 아, 일단 영상 한번 볼게요.
네. 아.
아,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일단 이거 먼저 봐야 돼요.
맞아요.
팡 두두둥.
두두 팡 두두두. 아,
아, 네.
어.
쿵탁 두두둥 탕탕.
어, 근데 이게 사실 누구나 이제 이런 신인 시절에는 굉장히 각 잡혀서 열심히 하는 게 너무 귀엽다고들 이제 생각도
네.
그쵸.
해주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본인이 이제 해야 하는 시기에 확실히 어?
맞아요.
강...
근데 동표 씨 궁금한 거 있다고.
아, 네, 맞아요. 선배님들의 신인 시절도 있으셨으니까. 그래서 이제 선배님이신, 선배님이신.
어, 뭐야! 어, 뭐야!
저 뭐예요?
어머.
자, 인사드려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에너지 여러분의 활력소 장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에너지!
아, 저게
숨으셨어요.
No!
뭐야?
아, no! 아, 뭐야!
너무 귀여우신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비식스의 새로움 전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진짜 공급수 다 토할 뻔했어 지금.
와. 와. 아, 나 잠깐 어지러워. 멘트를 못하겠어.
근데 한번 다시 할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의 에너지, 여러분의 활력소 수장진입니다.
초심 잃었네.
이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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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멘트 기억. 자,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에너지 여러분의 활력소 장진입니다. 장진입니다.
잘한다, 준아.
엠씨도 하셔야
안녕하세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새로움 전웅입니다. 와. 아.
<laughs>
우리 또 동표 씨가 자기 관리를 기가 막히게 하는 아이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예.
음.
음.
아니, 딱 봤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요.
나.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비법이 뭔가 했더니 세안법이 엄청 특이하더라고요. 짜잔.
나.
어, 이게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후라이 후라이 할 때 그거
올리브유.
맞아요,
올리브유?
어.
올리브유.
압착.
지금도 하세요?
근데 매일 해요.
아, 진짜로?
어머 어머.
안 맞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저는 너무 잘 맞았었어요.
네.
아,
아니, 지금 이렇게 옆에서 보면 피부가 보이잖아요. 피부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아,
진짜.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목에 점도 만든 거예요, 그것도?
와.
너무 귀여운데?
아, 이게 이게 근데 썰이 있어요.
어, 저,
왜요, 왜요?
엄청난, 어, 한 번도 안 풀었어. 대박.
어, 진짜?
어떡해.
너무 좋아, 고마워!
이게 제가 그 자동차 정비 공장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거기서 이제 친구랑 치과 갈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근데 친구가 이제 공을 탕 차다가 검은색 그 약간 오일인가?
네.
예.
검은색 물에 공이 툭 빠진 거예요.
어.
예.
나무 판자로 빼겠다고 친구가 나무 판자를 딱 하고 툭 쳤는데 저한테 그 기름이 찰락 튄 거예요.
예.
어.
예.
그래서 여기에도 이렇게 다 묻고 그랬는데 씻고 나니까 여기 안 지워지는 거예요.
예.
네.
왜 안 지워지지 이러고 때밀로 밀고 밀었다가 안 지워지길래 그냥 냅뒀어요.
네.
근데 점이 돼버렸어요.
근데 진짜 이게 자주 있는 일이에요. 우리도 뭐 손에 샤프심이나 연필 박히면은 점드는 경우도 있고.
맞아, 열핀실. 나 이거 지금 여기 있어, 여기.
맞아요.
우리 누나도 어렸을 때 초콜릿 밟았는데 그게 점됐다고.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니야.
아 우리 연락해봐 진짜.
아, 무슨 소리.
박혁거세 살아도 아니고.
아 진짜로. 아 우리 누나한테 전화해보라니까요. 진짜로. 아 진짜 그렇다니까요.
자, 이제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저희가 가장 전수받고 싶은
네네.
어.
스킬이에요. 바로바로 리액션 스킬인데요.
음.
저희가 프로그램 진행을 하다 보니까 게스트분들께 적절한 리액션을 해드리는 게 정말 네. 중요한데 아무래도 매주 하다 보니까 고갈되고 있거든요, 리액션이.
맞아요. 우리 또 동표 씨가 굉장히 또 리액션 장인이라는 소문이 자자해가지고 오늘 그 신선한 리액션 한번 저희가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상황별로 좀 조사를 해왔는데 한번 당황했을 때 먼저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맞아요.
약간 딸 같은 아들이 태어났죠. <laughs> 아, 아니지. 이것도 편견, 주, 고정관념을 버리란 말이야.
저 왜 그랬니? <laughs>
냅다 그냥 바로 이것도 편견, 고정관념을 버리란 말이야.
머리를 그냥 편견, 편견!
네.
딱 얘기를 하다가 어 이거 너무 편견적인 말이다. 그래서 그냥 냅다 이제 제 머리를 때렸던 그랬던.
편견 없는 아이돌 일 순위 손동표.
아 그쵸 그쵸.
음, 그건 사실 그냥 진짜 냅다 그냥 이,
예.
그냥 머리를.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약간 이렇게.
아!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지금 지금.
네.
네, 넘어갈게요. 네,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라리 기절하게 나을 때 어떤 리액션인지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아. 근데 <gasps> 너무 재밌어.
어, 뭐지? 그 명대사라 해야 되나?
어, 너무 귀여워.
이게 꽤나 웃긴 게 진짜 동표 씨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냥 냅다 기절을 때리던데 어떤 감정의 상태일 때 기절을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음, 그냥 너무 놀랐을 때나
예.
네.
네.
어떤 장면을 봤어요. 약간 그거잖아요. 아, 냅다 기절. 그거를 이제 그냥 몸소 보여주는 거죠. 미천한 몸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기절 한번 해볼까요, 저희?
네, 좋아요.
어떤, 어떤 기절을 하고 싶으세요?
오늘 약간 그냥 어, 와, 네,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앞에도 있어야 돼?
맞아요.
<gasps> 이것도?
네, 약간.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준비됐죠? 다음은 이게 바로 꿈인가 생시인가 싶을 때라는데 일단 영상으로 한번 볼 거예요. 지금 이게
네. 왜 저러는 거야? 안경 알도 없는데.
아니, 저 이 영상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요?
예. 아니, 보통 뭔가 믿기 힘든 걸 봤을 때 눈을 씻고 봐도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아, 그쵸.
그치, 그치.
근데 저는 그거를 진짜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시는.
다 같이 한번 눈 한번 씻어볼까?
네.
네.
하나, 둘, 셋. 아!
어. 어, 잠, 어.
아!
어, 잠깐만, 나 하나 어디 갔니?
나.
야, 큰일 났다. 아, 두 개나 뺀 거야?
아, 두 개 다 뺐지.
아니, 하나만 빼라 했잖아.
아이씨.
하나만 빼라 했지. 아.
잠깐만, 좀 찾아줘. 어디 갔냐 이거?
야, 하나만 빼라 했잖아.
야, 밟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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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어떡해? 하나만 껴야 되겠다 일단.
내가 하나, 하나로 살라 했지.
어떡해, 너무 좋아, 어떡해.
아, 나 니.
아,
아, 이거 하나 다 늦었네 이거.
아, 아, 어.
아, 이거 씨. 아까운 안과 가봐야죠 뭐.
와.
아, 평소에도 이렇게 마임을 좀 즐기시는
부끄러워요?
아, 네.
편인지. 네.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아, 그래요. 어, 그럼 저랑 마임 한번 해볼래요?
아, 좋아요.
자, 갑니다. 자, 자, 제가 마임 하나 준비해봤거든요.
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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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와!
아, 귀여워.
오, 잠깐만, 오.
아, 어, 어. 아, 아, 귀여워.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아, 빨리, 아, 빨리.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아, 줘야지.
응?
아, 아.
아, 잘 통하네.
잘 맞네.
아, 어, 근데 좀 씁쓸한데요, 이거?
좀 짜요?
위에 좀 묻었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아, 근데 진짜 이 동표 씨의 스타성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진짜 하실 때마다 그대로 다 그게 밈이 돼요. 예.
어.
이렇게 굉장히 동표 씨가 밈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런 디지털 세상의 상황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아, 사실 너무 영광이에요. 제가 그냥, 그냥 라이브 하면서 이제 팬분들이랑 놀면서 한 건데 그거를 이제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고, 그리고 전 사실 아날로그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빨리 직접 뵙고 싶어요.
어.
이 시기가 좀 좋아져가지고 진짜 직접 만나 뵐 수 있는 날이 오면은 다 그냥 기절 갈겨드릴 수 있어요.
아, 그쵸. 아, 진짜. 그냥 내, 만나, 만나면, 음.
나우.
음.
네.
네, 앞으로 동표 씨가 뭐 하면 유행이 될 테니까요. 제가 V앱 챙겨보다가 동표 씨가 뭐 하면 냅다 또 따라하면서 유행을 한번 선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밈이 탄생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좋아요.
어, 근데 이렇게 벌써 우리 꼬마 훈장님, 밈 동표 씨를 모시고 신선한 스킬들을 잔뜩 전수를 받아봤는데,
이거 말해야 돼?
설마.
아, 벌써 저희 마무리할 시간.
아! <laughs>
우리 동표 씨 오늘 우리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 방문해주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gasps> 아, 진짜로 너무 좋아요. 이런 텐션 높은 방송 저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아, 자주자주 나와주세요, 동표 씨.
아, 진짜 저는 진짜 그냥 맨날 나올 수 있어요.
아, 그건 안 돼요.
아, 그건 안 돼요.
아, 카카오의 아들은 우리니까.
맞아요.
아, 막내 아들, 막내 아들.
아, 막내 아들.
예.
<laughs>
사실 저번에 형준 씨가 나왔다가 길을 너무 빨리
아, 진짜요?
맞아요.
가셨거든요.
형준 씨가 자기랑은 안 맞는다고.
<laughs> 맞아, 네.
<laughs> 우리랑 안 맞는다고. 아, 아.
아, 아, 왜 서서 했지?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즐거웠고
아, 예.
네네.
이제 약간 제가 선배님의 길을 따라가면 될 거다라는 그런 확신이 생겨가지고 너무 좋은 방송이었습니다.
아유.
아.
<laughs>
<laughs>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동표 씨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한 번 나오고 나면 무조건 가족이 되는 거거든요.
어, 진짜요?
네.
네네네네.
프렌즈. 아, 아, 패밀리, 패밀리.
프렌드 말고 패밀리예요.
어, 죄송해요.
<laughs> 많이 때려서 그래.
네. 아, 네.
아. 네, 동표 씨와 이제 가족이 됐으니까요. 다음에는 미래소년 멤버분들과 다 같이 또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gasps> 어, 진짜요?
네.
진짜 약속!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약속!
약속.
네, 약속, 약속.
아.
얘들아, 하나 따냈다.
동표 씨 그리고 미래소년 대박기와.
대박기원!
와우.